안녕하세요. 위인의 명언입니다. 오늘은 프랑스의 혁명가이자 정치가 나폴레옹의 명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군인 출신으로 프랑스 혁명을 통해 승진하여 군사력을 바탕으로 프랑스 제국을 세우고 유럽 대륙을 정복하여 프랑스의 영향력을 크게 확장시켰습니다. 그는 또한 혁명 이전 프랑스의 법제도를 개혁하고 교육제도를 개선하는 등 다양한 내국적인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업적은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나폴레옹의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불가능은 바보들의 사전에서만 찾을 수 있는 단어이다. 약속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약속을 하지 않는 것이다. 지도자는 희망을 파는 사람이다. 전쟁에서 도덕적인 힘은 신체적인 것과 네 부분 중 세 부분이다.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패배하고 불명예스럽게 사는 것은 매일 죽는 것이다. 진정한 지혜는 단호한 결심이다. 진정한 사람은 누구도 미워하지 않는다. 용기는 계속할 힘이 있는 것이 아니다. 용기는 힘이 없을 때 계속되는 것이다. 어떤 일을 잘하고 싶다면 스스로 하면 된다. 전쟁의 기술은 적을 속이는 것이다. 군인의 첫 번째 덕목은 피로를 견디는 것이고 용기는 두 번째 덕목일 뿐이다. 영광은 덧없지만 무명은 영원하다. 불가능이란 단어는 내 사전에 없다. 정치에서 어리석음은 핸디캡이 아니다. 사람들을 미래로 이끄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현재 속에서 그들과 깊이 연결되는 것이다. 능력은 기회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역사는 합의된 일련의 거짓말이다. 가장 강한 군대는 가장 낮은 사람들로 구성된 군대이다. 침묵하는 만 명보다 말하는 만 명이 더 큰 소리를 낸다. 위대한 야망은 위대한 인물의 열정이다. 그것을 받은 사람들은 아주 좋은 행동을 하거나 아주 나쁜 행동을 할 수 있다. 모든 것은 그들을 지시하는 원칙에 달려있다. 숙고할 시간을 가져라 하지만 행동할 시간이 오면 생각을 멈추고 들어가라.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자에게 돌아간다. 위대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이다. 군인은 색, 리본을 위해 길고 열심히 싸울 것이다. 우월감을 유지하려면 10년마다 전술을 바꿔야 한다. 가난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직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은 여러분이 반드시 행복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오직 두 가지 힘, 즉, 검과 영이 있을 뿐이다. 결국 검은 항상 영혼에 의해 정복될 것이다. 종교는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를 살해하는 것을 막는 것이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자기 이익이라는 두 가지 지렛대에 의해서만 움직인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